보시면 여기가 이제 여기 약간 까면 두 선이 나온다 했지 않습니까? 두 선이 나오면 흰색 선과 청색 선이 나오네요. 이제 색깔 구분을 잘못해서 청색 선 나오는데 흰색 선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이 색깔 있는 선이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였죠? 푸른색 선에서 푸른색 띠선을 갖다가 마이너스로 잡고 색깔 있는 선을 플러스로 했잖아요. 어떻게 연결하는지 아시겠죠? 저는 청색선, 이렇게 색깔 있는 선을 플러스로 놓고 흰색과 섞여 있는 선을 마이너스로 놨어요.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두 선을 분화시켜 가지고 분화시켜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연결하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 보시면 두 선이 이렇게 연결된 걸 보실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처음에 월패드 쪽에서 했던 작업과 똑같이 똑같이 좀 케이블 씌우고 눌러버리겠습니다. 여기다가 절연 테이프를 감아도 된다고 했어요. 혹시 이렇게 연결돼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는 정확히 해주셔야 돼요. 다른 것만, 다른 것은 하나도 조심 안 해도 되는데, 분닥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거꾸로 달았다고 해서 뭐 이게 뭐 폭발하거나 아니면 고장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그래야 정상 작동을 한다는 것만 아시면 돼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색깔 있는 선이 플러스, 이 검정선에서, 검정선에는 총 네 가닥의 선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도 색깔 있는 선이 플러스, 색깔 없는 선, 이렇게 흰색 선이 마이너스입니다. 이렇게 해서 연결하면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러면 정상 작동하는지만 보면 되겠죠. 여기를 뭐 예쁘게 할 필요는 없고요. 위에 올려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 올려놓고 그 다음에 전원. 어? <laughs> 아, 여기 집주인이 아는 동생 놈인데 또 지기 집 이쁘게 해달라고 또 케이블 타이를 준비해 놨네요. 또 해야지 어쩌겠습니까? 여기는 이제 약간 감아놨던 것은 전문가들이 해놓은 솜씨라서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적당하니 해놓겠습니다. 해놓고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로 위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전원을 연결해 놓고 전원 선도 전원 선도 좀 예쁘게 해놓죠. 이렇게. 그리고 타이로 너무 세게 하면 그러니까 적당한 정력으로 해놓으면 연결은 끝입니다. 그 위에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처음과 똑같죠? 네, 가보시게요.